통장에 찍힌 숫자 칠백만 원. 화면은 고요한데 머릿속은 이상하게 불안하다. 그는 문득 계산기를 두드린다. 회사 장부에 적힌 자신의 이름 옆 숫자가 구백만 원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순간 숨이 잠깐 멎는다. 이게 내 가격인가? 질문은 농담처럼 떠올랐지만 웃음은 나오지 않는다. 십오 초도 채 안 되는 이 깨달음이 그가 믿어왔던 안전을 무너뜨린다. 본 내용은 바로 여기서 시작된다. 설명은 없다. 현실은 늘 설명 없이 들이닥치니까. 대기업 정규직이라는 이름은 오랫동안 보호막이었다. 평생 직장, 안정, 존경. 회식 자리에서 그는 늘 부러움의 대상이었다. 그러나 요즘 얼굴에는 미묘한 긴장이 스민다. 점심시간의 웃음 뒤에는 침묵이 따라붙는다. 회사는 여전히 잘 돌아가는데 사람만 줄어든다. 이상한 일이다. 수익은 늘고 뉴스는 호황을 말하는데 왜 주변의 사십 대들은 하나둘 짐을 싼다. 질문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로 바뀐다.
여기서 첫 번째 착각이 드러난다.
월급은 내가 버는 돈이라고 믿는 생각이다. 하지만 기업의 시선에서 그는 비용이다. 급여만이 아니다. 사대보험, 퇴직금, 복지, 자리 하나까지 포함된 종합가격표. 그 숫자가 구백만 원을 넘는 순간 비교가 시작된다. 더 싸고, 더 빠르고, 불평하지 않는 대안. 이 비교는 감정이 아니라 계산에서 출발한다. 자본주의는 늘 계산이 먼저다.
그는 스스로를 위로한다.
나는 성실했고 실수 없었고 매뉴얼을 완벽히 지켰다. 바로 그 지점에서 공기가 식는다. 성실함이 위험해지는 순간 표준화된 능력이 자랑이 아니라 취약점이 되는 아이러니. 관객은 여기서 불편함을 느낀다. 이건 남의 이야기가 아니다. 통장 속 칠백만 원이 만들어낸 가장 달콤한 착각. 그리고 그 착각이 깨지는 소리. 아주 작지만 분명하게 들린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아래 정보는 여러 출처에서 수집하고 정리한 것입니다. 따라서 잘못된 부분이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더 나은 영상으로 만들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그는 한때 대기업이라는 간판을 방패처럼 여겼다. 법으로 보호받는 정규직, 쉽게 자를 수 없는 자리. 그래서 조금은 안심했다.
하지만 요즘 그 방패에 금이 간다. 겉으로는 아무 일도 없는 듯한 사무실, 회의실, 유리벽 너머로 흐르는 낮은 목소리들. 구조조정이라는 단어는 사라졌지만 자리는 조금씩 비어간다. 누군가는 희망퇴직이라는 이름으로, 누군가는 채워지지 않은 결혼으로 사라진다. 안전하다고 믿었던 요새가 안에서부터 비워지고 있다.
이 변화의 핵심에는 비용이 있다.
기업은 감정을 고려하지 않는다. 월급 칠백만 원이라는 숫자는 개인의 성취처럼 보이지만 기업의 계산서에는 다르게 찍힌다. 사대 보험, 퇴직금 적립, 복지 포인트, 교육비. 하나씩 더해질수록 숫자는 불어난다. 연간으로 환산하면 억 단위, 십 년이면 집 한 채 값이다. 이 숫자 앞에서 기업은 질문을 던진다. 이 비용만큼의 가치를 지금도 만들어내고 있는가?
여기서 대기업 정규직의 안전 신화가 무너진다.
과거에는 숙련과 경험이 시간을 이겼다. 오래 일할수록 가치가 쌓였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 기술은 시간을 압축한다. 경험은 더 이상 독점 자산이 아니다. 회사는 법의 테두리 안에서 가장 합리적인 선택을 찾는다. 직접 해고하지 않는다. 대신 채용을 줄이고 자연 감소를 기다린다. 남은 사람들은 그 변화를 체감하지 못한 채 일한다. 어느 날 문득 돌아보면 자신이 지키던 자리는 이미 작아져 있다.
이 장면에서 관객은 불편한 질문을 받는다.
정말로 안전한 것은 무엇인가? 직함인가? 회사 이름인가? 아니면 지금도 시장에서 통하는 능력인가? 대기업이라는 울타리는 여전히 단단해 보이지만 안쪽에서부터 구조가 바뀌고 있다. 정규직이라는 말이 더 이상 평생을 약속하지 않는 시대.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이야기의 방향은 개인의 선택으로 이동한다. 안전신호가 깨지는 소리는 크지 않다. 그러나 한 번 들리면 다시는 예전처럼 잠들 수 없다.
숫자는 언제나
조용히 진실을 드러낸다. 그의 월급은 칠백만 원이지만 회사의 장부에는 구백만 원이 찍혀 있다. 그 차이는 눈에 잘 띄지 않는다. 급여 명세서에는 나오지 않고 회의실에서도 언급되지 않는다. 그러나 기업의 의사결정 테이블에서는 가장 먼저 계산된다. 사대 보험, 퇴직금 적립, 복지비, 각종 간접비용. 하나씩 쌓이면 개인의 성취는 어느새 조직의 부담으로 바뀐다.
이 변화는 비난이 아니라 구조의 문제. 이 지점에서 하나의 주요 사건이 벌어진다. 연말 실적 보고 회의. 숫자는 좋다. 매출도 이익도 증가했다. 그런데 인사 계획표는 줄어든다. 신규 채용은 보류되고 빈자리는 공백으로 남는다. 효율화. 짧은 단어가 회의실에 떨어진다. 누군가는 고개를 끄덕이고 누군가는 눈을 피한다. 효율화의 대상은 업무가 아니라 비용이다. 그리고 비용의 중심에는 사람의 이름이 적혀 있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 하나가 있다. 기업은 한 사람을 줄일 때 단지 월급만 아끼지 않는다. 미래의 비용을 함께 지운다. 승진에 따른 임금 상승, 장기 근속에 따른 부담, 예측하기 어려운 변수들. 그래서 사십 대가 가장 먼저 계산표에 오른다. 아직 생산성은 유지되지만 비용 곡선이 가파르게 올라가기 시작하는 구간. 숫자는 감정을 배제하고 판단을 대신한다. 이때 개인의 성실함은 항목이 되지 않는다. 여기서 공개적 논쟁이 발생한다. 사람을 숫자로만 볼 수 있는가? 이상적으로는 아니다. 그러나 기업은 이상으로 운영되지 않는다. 생존과 경쟁의 압박 속에서 판단은 점점 더 냉정해진다. 이 냉정함을 이해하지 못하면 분노만 남는다. 이해하면 준비가 시작된다. 관객은 이 장면에서 깨닫는다. 월급의 크기는 보호막이 아니라 표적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파트의 끝에서 카메라는 다시 통장으로 돌아온다. 칠백만 원이라는 숫자는 여전히 그대로다. 하지만 의미는 달라졌다. 그것은 안정의 증거가 아니라 비용 구조의 일부다. 이 사실을 인식하는 순간부터 그는 더 이상 숫자를 같은 눈으로 보지 않는다. 그리고 이 시선의 변화가 다음 이야기를 예고한다. 그 변화에 이름이 붙는 순간 이야기는 더 선명해진다. 대체 효과. 말은 차갑지만 원리는 단순하다. 비싼 것을 더 싼 것으로 바꾸는 선택. 마트에서 소고기 대신 삼겹살을 고르듯 기업도 같은 판단을 한다. 과거에는 고급 인력의 노동이 비싸도 대체할 수 없었다. 복잡한 기획, 방대한 데이터 정리, 외국어 문서의 해석은 사람만의 영역이었다. 그런데 어느 날 가격표가 완전히 다른 선택지가 등장한다.
잠도 자지 않고 불평도 없으며 같은 일을 훨씬 빠르게 처리하는 존재. 비용은 미미하고 성능은 일정하다.
회의실의 공기가 바뀐다.
이 업무 사람이어야 할 이유가 있나요? 질문은 공격이 아니라 검토다. 검토는 곧 설계로 이어진다. 사람을 줄이지 않는다. 대신 업무를 쪼개고 자동화 가능한 부분을 분리한다. 남은 사람은 판단과 관리만 맡는다. 이 과정은 조용하다. 발표도 충격도 없다. 그러나 결과는 분명하다. 같은 성과를 내는데 필요한 사람 수가 줄어든다. 대체 효과는 소리 없이 작동한다. 여기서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 하나가 드러난다. 대체는 전면적이지 않다. 처음부터 핵심을 겨냥하지 않는다. 반복, 표준, 보고. 가장 모범적이었던 업무부터 사라진다. 매뉴얼에 충실했던 사람일수록 변화의 중심에 서게 되는 역설. 이 장면에서 관객은 불편함을 느낀다. 잘해왔던 방식이 위험 신호로 바뀌는 순간이기 때문이다. 공개적 논쟁도 뒤따른다. 기술이 일자리를 없앤다는 주장과 일의 성격이 바뀐다는 반론. 어느 쪽이든 한 가지는 분명하다. 비용 대비 효율의 계산이 이전보다 훨씬 정교해졌다는 사실. 그리고 그 계산은 인간의 감정을 고려하지 않는다. 대체 효과는 잔인하지 않다. 다만 무심하다. 파트의 끝에서 장면은 다시 개인으로 돌아온다. 그는 깨닫는다. 이 변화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환경의 문제라는 것을. 환경이 바뀌면 전략도 바뀌어야 한다. 비싼 노동이 되는 순간부터 대체의 대상이 된다. 이 단순한 진실이 다음 행동을 요구한다. 해고라는 단어는 더 이상 크게 울리지 않는다. 대신 다른 말들이 자리를 대신한다. 희망퇴직, 조직 슬림화, 효율 재배치. 듣기에는 부드럽지만 방향은 같다. 그는 뉴스를 스치듯 본다. 사상 최대 실적, 역대급 순위, 그리고 같은 기사 안에 조용히 끼어든 문장. 희망퇴직 실시. 모순처럼 보이지만 기업의 계산표에서는 전혀 모순이 아니다. 돈을 많이 벌수록 비용 구조를 더 예민하게 들여다본다. 여기서 하나의 주요 사건이 반복된다. 금융권, 통신사, 대기업 그룹. 공통점은 명확하다. 직접 해고는 없다. 대신 조건을 제시한다. 위로금, 명예, 선택이라는 말. 선택은 자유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유도다.
남아도 미래가 보이지 않는 자리, 나가면 당장 현금이 주어지는 조건. 이 두 선택지 앞에서 많은 사십 대가 계산기를 꺼낸다. 계산은 개인의 몫이지만 설계는 이미 끝나 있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 하나가 있다.
희망퇴직은 비용 절감만을 위한 수단이 아니다. 조직의 연령 구조를 바꾸는 도구다. 나이가 많을수록 급여 곡선은 가파르다. 성과가 유지돼도 비용은 올라간다. 기업은 이 곡선을 평탄하게 만들고 싶어 한다. 그래서 대상은 늘 비슷하다. 경험이 많고 연봉이 높고 대체 가능한 업무를 맡은 사람들. 충성심은 고려 항목이 아니다.
이 지점에서
인지 부조화가 생긴다. 회사가 이렇게 잘 되는데 왜 사람을 내보내지? 이 질문에 답하지 못하면 분노가 쌓인다. 답을 알면 전략이 바뀐다. 기업의 목표는 고용 유지가 아니라 수익의 지속성이다. 그 목표에 맞지 않는 구조는 조정된다. 관객은 여기서 깨닫는다. 구조조정은 위기의 신호가 아니라 전략의 일부라는 사실을.
파트의 끝에서 분위기는 무거워진다.
조용한 구조조정은 소리 없이 삶의 궤적을 바꾼다. 발표가 없기에 준비도 늦어진다. 그러나 이 침묵 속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안심이다. 아무 일도 없다는 착각. 그 착각이 깨질 때는 이미 선택지가 줄어든 뒤다. 그는 스스로를 모범생이라고 불러왔다. 상사가 시키는 대로 정확히, 매뉴얼에 어긋나지 않게, 실수 없이. 조직이 요구해온 이상적인 인재상이었다. 회의에서는 튀지 않았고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으며 맡은 일은 늘 기한 안에 끝냈다. 이런 태도는 오랫동안 미덕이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그 미덕이 위험 신호로 바뀐다. 회사는 더 이상 잘 맞는 톱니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톱니는 이제 기계가 더 잘 만든다.
여기서 역설이 드러난다.
지금까지 회사가 가장 높이 평가하던 능력들, 반복 업무를 정확히 처리하는 능력, 규정을 빠짐없이 따르는 태도, 보고서를 깔끔하게 정리하는 습관. 이 모든 것은 에이아이가 가장 잘하는 일들이다. 인간이 수십 년에 걸쳐 익힌 숙련을 기계는 순식간에 학습한다. 그는 자부심으로 쌓아온 경력이 갑자기 설명하기 어려운 짐처럼 느껴진다. 잘해왔던 것이 더 이상 경쟁력이 아닌 상황. 이 불편한 감정이 사무실에 조용히 번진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 하나가 있다.
에이아이가 먼저 대체하는 것은 고난도 창의 업무가 아니다. 오히려 완벽하게 표준화된 업무다.
그래서 가장 성실했던 사람이 먼저 위험해진다. 야근을 마다하지 않았던 사람, 규정을 어기지 않았던 사람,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던 사람. 이들은 조직에 너무 잘 맞아 있었기에 분해와 재조합이 쉬운 부품이 된다. 모범생의 역설이다.
공개적 논쟁도 여기서 발생한다.
그래도 경험은 남지 않나? 라는 질문. 경험은 남는다. 하지만 경험의 형태가 문제다. 상황을 해석하고 판단하는 경험은 여전히 가치가 있다. 그러나 절차를 수행한 경험은 빠르게 가격이 떨어진다. 기업은 이 차이를 명확히 구분하기 시작했다. 관객은 이 장면에서 스스로에게 묻게 된다. 내가 쌓아온 것은 판단의 경험인가? 수행의 경험인가?
파트의 끝에서 그는 작은 깨달음에 닿는다.
조직에 완벽히 맞는 사람이 되는 것이 목표였던 시대는 끝났다는 사실. 이제는 조직 밖에서도 설명 가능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모범생이라는 이름표를 내려놓는 순간 이야기는 다음 단계로 넘어간다.
숫자는 감정을 고려하지 않는다.
그 사실이 가장 선명하게 드러나는 구간이 바로 사십 대다. 그는 아직 일할 수 있고 실제로 많은 일을 해낸다. 그러나 계산표 위에서는 다른 이야기가 펼쳐진다. 생산성 곡선은 완만해지는데 보상 곡선은 가파르게 올라간다. 이 교차점에서 기업의 시선이 달라진다. 아직 괜찮다 해서 곧 부담이 된다로. 변화는 급작스럽지 않지만 방향은 명확하다.
여기서 하나의 주요 사건이 등장한다.
내부 보고서 한 장. 연령대별 비용 대비 산출을 비교한 표다. 젊은 직원들은 받는 것보다 더 많은 결과를 만들어낸다. 중간을 지나며 균형이 맞춰지고 후반으로 갈수록 곡선은 뒤집힌다. 이 보고서는 공개되지 않는다. 회의실 밖으로 나오지 않는다. 그러나 이 한 장의 표가 수많은 결정의 근거가 된다. 배치, 승진, 그리고 조용한 퇴장의 순서까지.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 하나가 있다.
문제는 능력 저하가 아니라 구조다. 같은 성과를 내도 비용이 더 드는 순간 비교는 피할 수 없다. 그는 더 많은 경험을 가졌지만 그 경험이 추가 가치를 만들어내지 못하면 숫자는 냉정해진다. 이때 기업은 개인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포지션을 평가한다. 그리고 그 포지션이 과연 이 비용을 감당할 가치가 있는지를 묻는다.
이 지점에서 공개적 논쟁이 다시 떠오른다.
연공서열은 보호장치인가? 족쇄인가?
보호였던 시절도 있었다. 그러나 속도가 빨라진 시장에서는 족쇄가 되기 쉽다. 보상이 고정된 구조에서 역할이 바뀌지 않으면 불균형은 커진다. 관객은 여기서 깨닫는다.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역할의 정체가 문제라는 사실을.
파트의 끝에서
분위기는 차분해진다. 사십 대는 몰락의 세대가 아니다. 다만 가장 먼저 계산의 대상이 된 세대다. 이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선택지는 두 가지로 갈린다. 구조 안에서 기다리거나 구조 밖에서 자신의 가치를 다시 설계하거나. 이야기는 이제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영역으로 향한다. 그렇다면 남는 질문은 하나다. 이 거대한 대체의 흐름 속에서 무엇이 끝까지 남을 수 있는가? 그는 처음으로 에이아이를 동료처럼 바라본다. 경쟁자가 아니라 도구로. 계산은 빠르고 기억은 완벽하며 반복에는 지치지 않는다. 그러나 한 가지를 하지 못한다. 왜 이 일을 해야 하는지 묻지 않는다. 문제를 정의하지 않는다. 주어진 질문에 답할 뿐 질문 자체를 만들지는 않는다. 이 차이가 인간의 마지막 방패가 된다.
여기서 장면은 회의실로 이동한다.
자료는 이미 준비돼 있다. 숫자도 시뮬레이션도 완벽하다. 침묵이 흐른다. 누군가 결정을 내려야 하는 순간이다. 리스크는 있지만 이번엔 가보죠. 이 한 문장은 어디에서도 자동 생성되지 않는다. 데이터와 맥락, 사람과 사람 사이의 미묘한 온도까지 종합한 판단. 이 영역에서 에이아이는 조력자일 뿐 주체가 아니다. 종합 판단은 여전히 인간의 자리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 하나가 있다.
공감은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성과의 문제라는 사실이다. 팀의 갈등을 조율하고 고객의 망설임을 읽고 말로 드러나지 않은 요구를 포착하는 능력. 이 능력은 매출과 직결되지만 수치로 환산되기 어렵다. 그래서 종종 과소평가된다. 그러나 위기의 순간 조직은 이 능력을 가진 사람을 찾는다. 숫자가 아닌 사람을 다루는 능력. 이것은 자동화되지 않는다.
이 지점에서
학술 용어 하나가 자연스럽게 떠오른다. 맥락지능. 단편적 정보가 아니라 전체 상황을 이해하는 능력이다.
에이아이는 정보에 강하지만 맥락에는 약하다. 관객은 여기서 깨닫는다. 대체 불가능성은 기술을 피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기술을 활용하는 깊이에서 생긴다는 사실을.
파트의 끝에서 흐름은 조용히 정리된다.
인간의 가치는 손으로 하는 일에서 입으로 설명하는 일로 이동했다. 실행자는 줄어들고 해석자는 남는다. 질문하고 연결하고 판단하는 능력. 이것이 AI 시대의 마지막까지 남는 자산이다. 그리고 이 자산은 회사의 직함이 아니라 개인에게 귀속된다.
이야기는 다시 개인으로 돌아온다.
그는 더 이상 회사 이름을 먼저 말하지 않는다. 대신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설명하려 애쓴다. 이 변화는 작지만 결정적이다. 과거에는 소속이 곧 신분이었다. 대기업 정규직이라는 간판 하나로 미래가 보장되는 듯 보였다. 그러나 이제 질문은 달라졌다. 회사 밖에서도 당신의 이름이 통하는가? 이 질문 앞에서 많은 사십 대가 침묵한다. 침묵은 위기가 아니라 신호다. 방향을 바꾸라는 신호.
여기서 중요한 장면이 펼쳐진다.
퇴근 후 늦은 밤, 그는 노트북을 켠다. 회사 업무가 아니다. 자신의 이름으로 남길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기 위해서다. 글일 수도 있고, 강의일 수도 있고, 작은 서비스일 수도 있다. 처음에는 미미하다. 돈도 반응도 크지 않다. 그러나 이 시도가 의미 있는 이유는 분명하다. 소속이 아니라 개인의 자산을 쌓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이 자산은 누구도 구조조정할 수 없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 하나가 있다.
회사 밖에서의 생존력은 갑자기 만들어지지 않는다. 하루아침에 대체 불가능해지는 사람은 없다. 대신 서서히 방향을 틀어온 사람만이 위기를 건넌다. 에이아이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구로 받아들인 사람. 반복 업무를 넘겨주고 더 큰 질문을 던진 사람. 이 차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벌어진다. 위기가 왔을 때 드러나는 것은 재능이 아니라 준비다.
이 지점에서 이야기는
조용히 결론을 향한다. 월급 칠백만 원에 안심하지 말라는 말은 공포를 주기 위함이 아니다. 현실을 보라는 요청이다. 회사가 지불하는 구백만 원이라는 비용을 인식하는 순간 선택지는 명확해진다. 비용으로 남을 것인가? 자산으로 이동할 것인가? 관객은 여기서 스스로에게 묻는다. 나는 어느 쪽인가?
마지막 장면은 속삭이듯 흐려진다.
회사라는 껍데기를 벗겨내도 빛나는 알맹이. 그것을 가진 사람만이 다음 시대를 건넌다. 어쩌면 한 번의 결심이나 작은 시작만으로도 매일은 달라질 수 있다. 그 가능성을 붙잡는 순간 이야기는 끝난다.